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여래 명호, 여러분 여래 명호 하면 부처님이 10가지 명호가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여래 응공 정변지 명행족 선서 세간의 무상사 조장부입니다. 이 10대 명호가 늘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염송하신다면은 그 위신력이 대단합니다. 반드시 체험을 한번 해보십시오. 업장 소멸과 소원 성취가 이루어집니다. 오늘 저는 도원사에서 부탄에서 오신 남계 린포체 선지식으로부터 마정수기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래 명호와 그득한 여래 10대 명호에 관련되어 제가 조금 법문을 하겠습니다. 사실 요즘 가을이라서 만산 홍엽은 홍진의 중생심을, 홍진 사바세계의 오탁의 세계에서 중생심을, 그 감정을 무상의 설법으로 유무해 주십니다. 그런데 산은 바위 틈에서 소나무가 자라듯이 둥치가 고사한 고목에서도 새싹을 돋게 하고 꽃 피우는 그 참 불가사의한 현상입니다. 바위들 틈에서 생명을 자라게 하고 그 바위 위에서 풀이 자라고 고목에서 꽃을 피우는 그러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 산, 그 산의 산왕대신과 주산신중 주림신은 언제나 무주상으로 장엄을 설하고 중생을 깨우치게 그 만산의 5만 가지 홍엽은 부처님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한 가지 질문하겠습니다. 불교가 무엇입니까? 흔히 이런 질문을 하면은 참 우문이다. 그런데 답은 잘 하시면 현답이 됩니다. 그래서 흔히 막연한 질문을 우문현답이라 합니다. 그럼 불교가 과연 무엇이냐? 여러분, 사실 이게 질문 속에 답이 다 있어요. 불교란 무엇인가죠? 불교가 무엇입니까? 불은 부처님 불자고 교는 가르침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우고 느끼고 수행하는 것이 불교입니다. 그러나 그럼 불교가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그러면 그 가르침은 뭐 때문에 하는 겁니까? 그럼 깨달음을 얻기 위한 것이다. 깨달음이라는 것은 자기가 좀 알아챈다는 뜻입니다. 깨달음이란 부처님께서는 사성제, 팔정도, 그 다음 12연기법, 그 다음 공, 무상, 무아, 그리고 또 세 가지 삼법인이라 그래가지고 제행무상, 그 다음 일체개고, 그 다음 열반적정 이렇게 얘기하셨죠. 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우주법계는 삼천대천세계 수많은 별들, 참으로 무량수불 무량광불입니다. 무량수의 원자, 전자, 양자들, 공기와 질소, 산소, 물, 바람, 공기, 중금속, 대기층 등 참으로 5만 가지가 상상을 초월하는 불가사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법성게에 보면은 우보익생만허공 중생수기 덕이익, 즉 우보익생만허공, 허공 가득히 보물이 있는데 중생수기 덕이익, 중생이 가져가기에 달렸습니다. 이에 여래 10대 명호에 여래 응공 정변지 명행족 선서세간의 무상사 조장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천인사 불세존, 천불 만불 부처님 명호, 불보살의 명호는 우리의 순수한 소원은 반드시 이루게 해주는 가피 묘지력이 기도하고 수행하는 자에게 현모하게 반드시 성취되는 희망과 영험이 있습니다. 중생의 고가 하도 다양하니 다양한 만큼의 불명호는 참으로 광대무변 무량수불입니다. 일천 천백 화신불이 불명호로 시현됩니다. 부처님은 아승기겁 무량수와 시공을 초월하는 법계를 언제나 설하고 계십니다. 반드시 내 마음을 우선 비워가야 합니다. 그래야 불명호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우선 이기심, 중생심을 빈 마음으로 기도하고 수행한다면 그 가피력과 염력은 전사되어 복사되고 전송됩니다. 여래와 불보살의 이름은 왜 이리도 많습니까?
바로 5만 가지 중생심을 변조하기 위함입니다. 중생의 바람이 8만 4천 가지가 넘는다 했습니다. 그래서 여래께서 중생심을 모두 헤아려 불명을 주신 겁니다. 자비도량 참법에 보면은 천불명호가 나옵니다. 천불명호가 8만 대장경을 검색하시면은 수천억 부처님, 즉 무량수불 부처님을 시명하신 불명호는 깨우침과 원만 성취의 희망을 동시에 주는 불세존의 대자대비하신 천수천안이십니다. 응병여약, 응기방편, 선흥제방소, 이렇게 응병여약, 아픈 데에 맞는 약을 준다는 뜻이죠. 우선 간단 편리하게 불명호를 불러라. 급할수록 어려울수록 지극정성을 다하라. 경제 원리는 흔히 우리가 minimum input maximum output입니다. 최소 투입하고 최대로 이익을 얻으라 이런 뜻이죠. 마음법은 즉 maximum input 많이 넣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욕심은 최소한 미니멈을 아웃풋 해야 됩니다. 바로 자비희사의 마음 실천 공부입니다. 그 급한 마음은 여래가 모두 헤아립니다. 제발 기복적인 요구는 하지 마십시오. 도로 재앙이 되어 돌아올 수 있습니다. 희사, 기쁘고 기쁘게 바치는 것은 기쁘게 놓아야 합니다. 이것이 공의 진리입니다. 여래는 중생심을 다 헤아리십니다. 범부중생 한 생각 언제나 어디서나 전도망상, 전도몽상, 뿌리 깊은 번뇌 탐심 다 내려놓아야 오로지 지혜와 용기가 구해집니다. 백골관이라 그래서 수행자가 죽어가는 시체의 그 변하는 과정을, 뼈가 문드러지는 그 과정, 새하얀 백설같이 드러나는 그 수행의 정력을 말합니다. 뼈를 깎는 인고입니다. 진공이다. 몸을 다하라. 몸도 공을 공하다. 백골의 미진을, 백골이 미진합니다. 머리로 공을 안다고 설하면 이 부처님을 비방하는 것입니다. 선지식을 무시하는 얘기입니다. 머리로만 공을 안다 그러면은 법공, 공은 언설로는 불가합니다. 오로지 정지소지 비여경, 법성게에 나오죠. 정지소지 비여경. 정덕한 사람, 깨달은 사람이 알 수 있는 경지입니다. 그 정지소지 비여경입니다. 관세음보살의 불명호의 칭명염불은 왜 관세음보살을 칭명하는지를 세존묘상구 아금중문피 불자 하인연 명의관세음 구종묘상종 계담무진의 여청관음행 선흥제방소 홍서심여의 역급부사의 시다천억불 발대청정원 아유약설 문명급견신 심령불공과 능밀제유고. 네, 요거 이제 관세음보살 보문포에 나오는 핵심 명구입니다. 난인여래불, 어렵고 참기 어려운 일도 능히 극복됩니다. 난인여래불. 그 다음 이구여래불, 더러운 일도 능히 감당케 한다. 실어여래불, 실다운 말 변제 능력을 주신다. 능조복여래, 능히 조복 협력을 받아 원만 성취를 이룬다. 구족희여래, 능히 가지게 해주는 기쁨을 성취한다. 무변여래불, 주변에 두루 영향을 미치는 실천 능력이 있습니다. 유지혜여래, 문수의 지혜로 일문천호 학업을 수험생에게 전해줍니다. 금강난성여래, 어려움도 능히 바위도 뚫습니다. 운왕무쟁여래, 갖은 구설과 다툼을 하지 않게 됩니다. 연피관음역 중원실퇴산, 묘음관세음 범음해조음, 성피세간음 시고수상념, 염념물성의 관세음 정성, 어고뇌사익 능위작의호, 구일체공덕 자한시중생, 복취해무량 시고응정내, 약유중생이 문시관세음, 불명호 칭명 성풀원성취합니다. 이렇게 청정하고 간절하게 지극정성으로 부르는 그 마음은 법계 그 파동이 울려서 돌 붙여도 고개를 끄덕이고 사랑 대신도 도웁니다. 조그마한 쥐도 고양이도 청설모도 산새도 그 사람을 알아보고 신호를 보냅니다. 우리가 불명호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약사여래불, 문수보현보살, 일광보살, 월광보살, 허공장보살, 1100억 이상의 불명호는 동서남북 상방 하방 처처 두두 물물 부처님의 기운은 언제나 어디서나 상주하고 청정법신은 무상하기에 법계에 충만합니다. 상이 없지만 법계에 충만합니다. 그렇지만 주파수가 틀리는 오탁 망념자는 이기심 많은 자는 수신할 수가 없습니다. 이 응신은 자기를 세우지 않는 자만 송수신이 가능한 응신입니다. 고왕경 아미타경에는 방향별로 불보살의 명호를 열거하고 지장경은 지옥 중생의 불명호를, 화엄성중은 진허공계 104위 신중신으로 범부 중생을 위무합니다. 칠원성군과 삼태육성도 천우신조합니다. 그래서 우보익생 만호공 중생수기 덕이기입니다. 각종 기원이 다양하지만 모두를 응화합니다. 만상한 파동을 발산합니다. 불법당에 앉아서 불설을 청강하는 자와 불경전을 독경하는 자와 재가에서 조석으로 불명호를 부르고 독경하는 자와 가을 무드 그 벤치에서 구르는 가을 낙엽 그 커피점 창가에서 흔들리는 그 유상과 감정의 끄달림은 무상합니다. 한 추억과 망념을 지어가는 그런 사람과는 심상의 파동이 천양지차입니다. 범부의 감정들은 망념의 파동이 오만 가지입니다. 이렇게 세간사 속정에 흔들릴수록 불명호를 지극정성으로 염불함으로 잡상이 제거됩니다. 생체는 물질입니다. 자기장인 지수화풍 4대가 고유 파동을 법계 산하대지로 송수신합니다. 개인별로 주파수가 5만 가지입니다. 오리닭이란 생체 자기장 시험 결과 경천동지할 일이, 즉 오리와 계란을 두고 오리가 500개의 계란에 연파를 송수신하니 오리 머리에 닭발이 물갈퀴가 생겼다 합니다. 확실히 오리 닭의 성품은 몰라도 외형은 바뀌었습니다. 우리가 무상인 무정물은 의과학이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불교에서는 유무정이 법계 물질 비물질이 천인 비인이 모두 상통합니다. 축생 미물과도 통합니다. 형이상학적인 불설의 불가사의는 사실 의과학이 건접할 수 없는 분야입니다. 무극이고 태극입니다. 특히 마음이란 정신 분야를 초월한 부분은 알 수가 없습니다. 오로지 불선적인 깨달음만이 가능합니다. 정지소지 비여경, 깨달은 사람만이 궁극, 선사들만의 궁극, 즉 공입니다. 정지소지 비여경. 그러다 보니 의과학자들은 인간 석가모니가 깨달음 후에 설한 대방광불 화엄경에서 설하는 어떤 부분들을 단편적으로 그 불가사의한 부분이 사실인지 검증하기 시작했습니다. 의과학으로 검증된 캐논 박사의 환생 확인은 전생 추적으로 이미 알려진 윤회설 그 연기를 말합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미진의 힉스는 불교에서 말하는 색즉시공, 진공묘유의 반야지혜를 설합니다. 더욱 첨단 초과학자들이 스위스 지하실에서 검증했습니다. 우리가 느끼는 희로애락 생로병사는 모두 파동입니다. 염파는 절할 때, 기도할 때, 독경할 때, 명상할 때, 참선할 때 그 파동은 법계 만유의 기와 상통합니다. 법계의 그 기운이 청정법신입니다. 그 청정법신은 여래명호 다다익선이라. 그래야 중생의 천양지 차인 5만 가지 중생심에 따라서 응화 응신이 여래의 불력, 그 실력은 불가사의 위신력으로 시방에 상주합니다. 타 종교는 유일신이라 획일적 강제성을 중생에게 승복시키려 합니다. 이제 지구는 환경이 더욱 나빠질 것입니다. 우리가 불심으로 준동 함령까지를 고려하지 않고 유일신 중심의 이기심은 결국 자멸을 초래할 것입니다. 상대 종교를 배타하는 그 교리는 재앙이 될 것입니다. 너와 나는 서로 통하고 흘러야 합니다. 현금 흐름이 나쁘면 기업체는 파산하듯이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유일신 신앙이 종교로 제대로 된 종교로 개과천선해야 합니다. 우상이니 사탄이니 그런 말 하지 마시기를. 어린이 엄마 애기는 어디서 나와요? 배로 나온다. 거짓말은 모를 때 통합니다. 사춘기가 오면 다 알아버립니다. 거짓말을 이제 유일신의 강제 믿음은 바른 말을 해야 할 때가 왔습니다. 분별하지 맙시다. 함께 갑시다. 그 교리는 왜 상대를 이단화하고 사탄이라고 하는지, 그게 박애입니까? 사랑입니까? 고해의 바다이지만 고해에서 우리는 겸손을 배우고 자각하는 바가 있습니다. 발바닥에 가시 하나가 온통 내 육신의 신경을 집중케 합니다. 작은 가시 하나가 목에 걸리면 인간 수명 그 숨길이 위험해집니다. 인생은 자갈길, 흙탕길, 모래, 시궁창, 강물도 건너야 하듯이 비바람, 서람풍에도 버텨야 합니다. 자연과도 업장과도 영가와도 잡귀와도 인간들 간에 자식 부모 간에 인친척 간에도 조직에서도. 그러나 고통은 버틸 만큼은 다가옵니다. 못 버틸 고통은 없습니다. 바람 따라 구름 따라 흘러갑니다. 아무리 고통이라 해도 고정된 실체는 없습니다. 무상합니다. 그런데 부처님께서도 빈궁이 제일 고통이라 했습니다. 인간 인과설 원인과 결과에 의하면 고는 자업자득입니다. 자작자수, 자기가 지은 것이라 합니다. 불평한다 하고 불평하지 마라. 원한을 갖지 마라. 고통은 섭수함으로 선수의 죄업이 녹아집니다. 불평하지 말고 전생에 인색하고 베풀지 못한 바다 서러워 말고 수행을 잘해서 극복하자. 그냥 투정 부리지 않고 꿀꺽 삼키면 전화위복, 못 삼키면 가시가 되지만 또 심화가 또 암이 됩니다. 상처도 그냥 두면 부스럼이 안 됩니다. 긁으면 부스럼 됩니다. 그런데 백골상을 관하면 고통이라고 느끼는 것은 아직 진정한 고통을 겸하게 섭수하지 못하는 자기라는 교만과 아집이 자리한 무지한 생각일 뿐입니다. 마치 반찬 투정하는 것과 그것도 시장하면 다릅니다. 고통이 있으므로 우리는 성장 발전합니다.
여래의 불명호는 절대 믿으라가 아닙니다. 스스로 근기에 맞는 적정한 깨우침의 반주입니다. 도덕적이고 사회적이고 평등 합리적입니다. 신에게 복종하는 신앙은 종교가 아닙니다. 신앙은 생멸상이 강하게 유일신에게 집착합니다. 불교는 생멸상이 불생불멸의 자명등이요 온 우주법계 유무위를 법등명하라 했습니다. 불교의 살생하지 말라는 오장육부의 바이러스, 감기의 세균까지도 헤아립니다. 물 한 방울에도 84,000 세포들이, 모공 하나에 9억의 세포들이 더불어 함께 삽니다. 미국의 경제력이, IS의 일도, 일본의 자위대도, 중국의 일도 모두 우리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이래도 너와 나를 분별할 것입니까? 무아입니다. 다문화 가정이 우리 일이 아닙니까? 그래서 불교는 언제나 어디서나 자타일치 성불을 궁극으로 광도 중생을 설하고 실천토록 합니다. 새벽의 행선 축원은 언제나 나라의 안녕이 최우선으로 일체제불께 화엄성중께 국계 안녕 병력소를 범종으로 울립니다. 세존시대에 여래 10대 명호를 지극정성한 장군이 부하 1000여 명과 필마와 함께 강을 건너야 하는데 어떻게 합니까? 강을. 그래서 여래 10대 명호를 여래 응공 정변지 명행족 선서세간의 무상서 조장부, 부처님 저와의 1000명의 군사와 말들을 구제해 주십시오. 이 염송이 끝나자 강물이 바다 땅으로 변했습니다. 그래서 이 장군은 1000여 명의 부하들과 말을 거느리고 강을 무사히 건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불명호, 여래 불명호, 10대 명호, 여래 응공 정변지 명행족 선서세간의 무상사 조장부 천인사 불세존을 지극정선 염불하면 반드시 기사회생합니다. 오늘 제가 도원사 린포체 마정수기를 받았는데, 린포체는 금강살타 백자진언, 금강살타 백자진언을 염송하면은 모든 업장이 소멸되고 좋다고 그럽니다. 여러분 여래 10대 명호와 함께 백자진언, 금강살타 백자진언도 염송하시어 이 세간사의 어려움과 건강과 가정사와 직장사와 여러 가지 문제가 두루 해결되어 성도하시기를 바른 축원 올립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아무것도 없는 종이 위에 잔은 그려도 바람은 바람은 그릴 수 없어. 벽을 향하여 장성하는 님의 모습 그려도 마음은 마음은 그릴 수 없네. 솔바람이 잠을 깨우는.